안녕하세요. 28년 경력 윤세아 건강자문가입니다. 어깨 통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바로 도움되는 방법 4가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어깨 원형 돌리기. 두 번째, 벽면 스트레칭. 세 번째, 온열 찜질. 네 번째, 목 좌우 돌리기입니다. 이것만 해도 즉시 완화를 느끼실 거예요. 첫 번째, 어깨 원형 돌리기. 자, 지금 바로 따라해 보세요. 양 어깨를 천천히 뒤로 돌려주세요. 크게 원을 그리듯이 5번 돌리고요. 이번엔 앞으로 5번 돌려주세요. 너무 빠르게 하지 마시고요. 천천히 부드럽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굳어진 관절이 풀어져요. 혈액순환도 즉시 좋아집니다. 두 번째, 벽면 스트레칭. 이제 벽 앞에 서보세요. 아픈 어깨 쪽 손을 벽에 대고요. 팔꿈치를 쭉 펴주세요. 몸을 반대쪽으로 천천히 돌려주세요. 어깨 앞쪽이 시원하게 늘어나는 걸 느끼실 거예요. 15초 정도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온열 찜질. 따뜻한 수건이나 핫팩을 준비하세요. 어깨 위에 10분 정도 올려두시면 돼요. 너무 뜨거우면 안 되고요. 따뜻하다고 느끼는 정도가 딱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근육이 이완되면서요. 통증이 확실히 줄어들 거예요. 네 번째, 목 좌우 돌리기. 어깨 통증은 목과도 연결되어 있어요. 고개를 천천히 오른쪽으로 돌려주세요. 3초 정도 유지하고요. 이번엔 왼쪽으로 돌려주세요. 마찬가지로 3초 유지. 이걸 5번씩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목 근육이 풀리면서 어깨도 함께 편해져요. 방금 말씀드린 4가지 방법은 어깨 건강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입니다. 정확한 진단과 치료는 반드시 전문 의료진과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도움이 되지만 왜 이렇게 효과적인지 과학적 근거와 더 확실한 방법을 원하시면 계속 들어보세요. 그리고 어깨 외에 다른 아픈 곳이나 궁금한 건강 정보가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28년 경험으로 여러분의 상황에 맞는 맞춤 정보나 새로운 콘텐츠로 꼭 답변 드리겠습니다. 방금 알려드린 4가지 방법들이 왜 이렇게 효과적인지 설명드릴게요. 먼저 어깨 구조부터 이해하셔야 합니다. 우리 어깨는 몸에서 가장 복잡한 관절 중 하나거든요. 어깨를 감싸고 있는 4개의 근육이 있는데 이걸 회전근개라고 부릅니다. 극상근, 극하근, 소원근, 견갑하근. 이 4개가 팀워크를 이루면서 어깨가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게 해주는 거죠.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특히 50대 이후부터는 이 근육들이 약해지기 시작합니다.
대한정형외과학회 자료에 따르면 어깨 통증을 앓는 사람이 전체 인구의 10%에서 50%까지 된다고 해요. 왜 이렇게 많을까요? 바로 잘못된 자세와 운동 부족 때문입니다. 컴퓨터 앞에 오래 앉아 있거나 어깨를 앞으로 구부정하게 하는 자세를 계속 유지하면 근육이 굳어지게 됩니다. 특히 목과 어깨는 서로 연결되어 있어서 목이 앞으로 나오면 어깨도 함께 말려 들어가게 되죠. 이때 혈액순환이 나빠지면서 염증이 생기고 결국 통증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서울대학교병원 연구팀의 발표에 의하면 어깨 통증의 치료 목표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통증을 완화하고 운동성을 회복하는 것이죠. 여기서 중요한 건 염증을 줄이는 것보다 관절낭을 유연하게 만드는 게 더 근본적인 해결책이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아까 알려드린 방법들이 정말 효과적인 거예요. 어깨 원형 돌리기는 관절 가동 범위를 늘려주고 벽면 스트레칭은 굳어진 관절낭을 유연하게 만들어줍니다. 온열찜질은 혈액순환을 개선해서 염증을 자연스럽게 줄여주고 목 돌리기는 경추와 연결된 근육들을 함께 풀어주는 거죠. 경희대학교병원 물리치료사들도 이런 방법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앉은 자세에서 자주 어깨를 돌려주는 것만으로도 경직된 근육을 효과적으로 풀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기본 4가지 방법에 이것들을 더하면 효과가 2배 이상 좋아집니다. 첫 번째는 호흡과 함께 하는 거예요. 어깨 원형 돌리기를 할 때 숨을 깊게 들이마시면서 뒤로 돌리고 내쉬면서 앞으로 돌려보세요. 이렇게 하면 근육 이완 효과가 훨씬 좋아집니다. 두 번째는 타이밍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한 번, 오후 3시경에 한 번, 그리고 잠자리에 들기 전에 한 번씩 해주시면 됩니다. 하루 3번만 해도 어깨가 확실히 편해지실 거예요. 세 번째는 강도 조절이에요. 처음에는 아주 부드럽게 시작하세요. 통증이 있는 상태에서 무리하면 오히려 더 악화될 수 있거든요. 며칠 하시다 보면 점점 움직임이 부드러워질 텐데 그때 조금씩 범위를 넓혀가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지속성입니다. 하루 이틀에서는 큰 변화를 느끼기 어려워요. 최소 2주는 꾸준히 해보세요. 실제로 이 방법으로 개선된 분들을 보면 대부분 2, 3주 후부터 확실한 변화를 느끼신다고 합니다. 여기까지만 해도 대부분 어깨 통증이 많이 좋아지는데 개인별 상황에 따라 더 맞춤화된 방법들이 있어요. 연령별로, 증상별로 조금씩 다르게 접근하는 게 훨씬 효과적이거든요. 이제 여러분의 상황에 맞게 조금씩 다르게 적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50대 분들은 어깨가 앞으로 굽는 round shoulder가 가장 큰 문제입니다.
오랜 직장 생활과 줄어든 활동량 때문이거든요. 이런 분들은 벽면 스트레칭을 조금 더 강화해서 하시면 됩니다. 벽에서 한 발짝 더 떨어져서 팔을 뻗고 가슴을 앞으로 내밀듯이 스트레칭 해보세요. 이렇게 하면 굽어진 어깨를 펴는데 훨씬 효과적이거든요. 60대 이후 분들은 근육량이 급격히 줄어드는 시기라서 무리한 동작보다는 꾸준함이 중요합니다. 어깨 원형 돌리기도 5번씩이 아니라 3번씩 천천히 해보세요. 대신 하루에 더 자주 6, 7번 정도 나누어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체중이 많이 나가시는 분들은 서서 하는 동작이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의자에 앉아서 해도 똑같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등받이가 있는 의자에 바르게 앉아서 어깨 돌리기와 목 돌리기를 해보세요. 밤에 어깨 통증 때문에 잠을 못 주무시는 분들이 계시죠. 이런 야간통이 있으신 분들은 잠자리에 들기 전 온열찜질을 15분 정도 길게 해보세요. 그리고 베개 높이도 중요한데 너무 높으면 목과 어깨에 부담이 가니까 적당한 높이로 조절하시기 바랍니다. 당뇨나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어깨 운동을 할 때 특별히 주의하셔야 해요. 갑작스럽게 팔을 들어 올리는 동작보다는 천천히 부드럽게 움직이는 게 좋습니다. 혈압이 급격히 오르는 걸 방지할 수 있거든요. 이제 어깨 운동과 함께 식단도 조금만 신경 쓰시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염증을 줄이는데 가장 좋은 음식들부터 말씀드릴게요. 연어, 고등어 같은 등푸른 생선에 들어있는 오메가3는 천연 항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은 드시는 게 좋아요. 견과류도 정말 좋습니다. 특히 호두와 아몬드에는 비타민 E가 풍부해서 근육 회복에 도움이 되거든요. 하루에 한 줌 정도, 20, 30개 정도 드시면 됩니다. 브로콜리, 시금치 같은 녹색 채소들도 빼놓을 수 없어요. 마그네슘이 풍부해서 근육 경련을 예방하고 긴장을 완화시켜줍니다. 매끼 식사에 한 가지씩은 포함시키려고 노력해보세요. 반대로 피하셔야 할 음식들도 있습니다. 튀긴 음식, 가공식품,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식들은 염증을 악화시킬 수 있어요. 특히 인스턴트 음식을 자주 드시는 분들은 조금씩 줄여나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카페인도 적당량 드세요. 하루 두세 잔 정도는 괜찮지만 너무 많이 마시면 근육 긴장을 높일 수 있거든요. 생활 습관에서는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게 정말 중요해요. 하루 1.5에서 2리터 정도는 드셔야 근육과 관절에 충분한 수분이 공급됩니다.
특히 운동 전후에는 더 신경 써서 마셔주세요. 잠자는 자세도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옆으로 누울 때는 아픈 어깨가 아래쪽으로 가지 않게 하시고 다리 사이에 베개를 끼우시면 척추 정렬에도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일상생활에서 놓치기 쉬운 팁 몇 가지만 더 알려드릴게요. 핸드폰 보는 자세부터 바꿔보세요. 목을 아래로 숙이지 말고 핸드폰을 눈높이까지 들어 올리는 습관을 만드시면 목과 어깨 부담이 확 줄어듭니다. 가방도 한쪽 어깨에만 매지 마시고 양쪽을 번갈아 가면서 매시거나 아예 백팩으로 바꾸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TV 볼 때는 소파에 깊숙이 앉지 마시고 등받이에 바르게 기대어 앉으세요. 목을 앞으로 빼고 보는 자세가 반복되면 어깨 통증이 더 심해질 수 있거든요. 여기까지 하시면 90% 이상 해결되는데 이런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건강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구독하시면 매주 새로운 시니어 건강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고 좋아요는 더 많은 분들에게 이런 유용한 정보가 전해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평생 이런 걱정 없이 사시려면 마지막 특별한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예방과 장기적인 관리 방법까지 완벽하게 마스터하시게 될 겁니다. 지금까지 배운 것들을 평생 습관으로 만드는 방법과 미리 예방하는 고급 기법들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단계별 평생 운동 계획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1단계는 지금 당장 시작하는 응급처치 단계예요. 방금 배운 4가지 기본 동작을 하루 3번씩 2주간 꾸준히 해보세요. 이 시기가 가장 중요합니다. 2단계는 습관 정착 단계입니다. 2주 후부터는 동작의 강도를 조금씩 높여가면서 하루 2번으로 줄이되 각각의 시간을 늘려보세요. 어깨 원형 돌리기를 5번에서 10번으로 벽면 스트레칭을 15초에서 30초로 늘려가는 식으로요. 3단계는 예방관리 단계입니다. 2달 정도 지나면 통증이 많이 좋아지실 텐데 이때부터는 예방에 집중하셔야 해요. 하루 한 번씩만 해도 충분하지만 절대 빼먹으시면 안 됩니다. 양치질처럼 일상의 루틴으로 만드시는 게 중요해요. 예방법에서 가장 중요한 건 자세 관리입니다. 어깨가 다시 앞으로 말리지 않도록 1시간마다 한 번씩은 어깨를 뒤로 젖히는 동작을 해주세요. 알람을 맞춰놓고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거든요. 근력 운동도 점진적으로 추가해 보시기 바랍니다. 처음에는 맨손 운동만으로도 충분하지만 3개월 후부터는 가벼운 아령이나 밴드를 이용한 운동을 시작하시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연령대별로 조금씩 다른 접근이 필요합니다.
50대 분들은 지금이 가장 중요한 시기예요. 이때 어깨 건강을 제대로 잡아놓으면 7, 80대까지도 문제없이 지낼 수 있거든요. 주 3회 정도는 수영이나 요가 같은 전신 운동을 추가하시는 것을 권합니다. 60대 분들은 관절 보호에 더 신경 쓰셔야 해요. 무리한 운동보다는 꾸준함이 핵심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하되 몸 상태에 따라 강도를 조절하시면 됩니다. 컨디션이 안 좋은 날에는 온열 찜질과 가벼운 목 돌리기만 해도 충분해요. 70대 이후 분들은 낙상 예방도 함께 고려하셔야 합니다. 균형 감각을 기르는 운동을 병행하시고 어깨 운동을 할 때도 벽이나 의자를 잡고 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마지막으로 정기 점검도 잊지 마세요. 6개월마다 한 번씩은 어깨 가동 범위를 체크해 보시고 1년에 한 번 정도는 전문의와 상담받으시는 것도 좋습니다. 특히 통증이 2주 이상 지속되거나 팔을 들어 올리기 힘들어지면 반드시 병원에 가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여러분은 정말 어깨 건강관리의 마스터가 되셨어요. 28년간 수많은 분들과 함께해온 경험으로 말씀드리는데 오늘 배운 내용만 제대로 실천하셔도 어깨 통증은 확실히 해결될 겁니다. 마지막으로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첫 번째, 오늘 배운 방법 중 가장 도움이 된 것은 무엇인가요? 두 번째, 다음에 다뤄줬으면 하는 건강 주제가 있으신가요? 세 번째, 목, 허리, 무릎 등 다른 아픈 곳은 없으신지도 궁금합니다. 모든 댓글 하나하나 읽어보고 28년 경험으로 최선을 다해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많이 요청해 주시는 주제는 다음 콘텐츠로 꼭 만들어 드릴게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주변에 어깨 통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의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 생활을 위해 함께하겠습니다. 28년간 그래왔듯이 앞으로도 여러분 곁에서 든든한 건강 파트너가 되어드릴게요. 작은 통증 하나하나까지 세심하게 챙기면서 여러분이 언제까지나 활기차고 건강하게 지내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